네, 안녕하세요. 국립산림과학원의 산림약용자원연구소 엄유리라고 합니다. 어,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주요 약용자원 및 산채 수급 동향과 전망입니다. 어, 차례는 다음과 같고요. 그 약용자원 및 산채 총론 그리고 수급 동향과 전망에서는 이제 우리 산림청 특별관리 임산물로 지금 관리되고 있는 산양삼, 그리고 당귀, 천궁, 그리고 올해는 산나물류의 산채 중에 두릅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종합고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이십삼 년에 임산물 생산조사에서 그 임산물 총 생산액은 칠조 일천억 원으로 이십이 년에 칠조 칠천억 원 대비 약 칠 점 팔 퍼센트가 감소한 경향을 보였습니다. 또 약용자원 생산액은 육백사십칠억 원으로 어, 이십이 년 대비 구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하였고요. 그리고 산채는, 산채 생산액은 사백칠십억 원으로 이십이 년 삼백구십오억 원 대비해서 십구 퍼센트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산림 임업 통계 연보가 매 오 년마다 조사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십삼 년 기준으로 생산 형태별 임과 현황을 살펴보았을 때 재배 여부에 종사하는 가구 수가 십일만 오천팔백팔십육 가구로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엔 육림업, 그리고 채취업, 그리고 양묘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산채 중에 가장 많이 재배되는 품목은 고사리, 두릅나무, 그리고 도라지, 더덕순이었고요. 약용작물 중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는 품목은 예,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임업 통계 연보가 오 년마다 그 조사되는 관계로 지금 오미자가 삼천사백십구 가구로 가장 많게 조사가 되었지만 산양삼이 지금 삼천팔백 가구 정도로 작년에 조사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산양삼, 오미자, 오갈피나무, 헛개나무 순으로 약용작물 중에 가장 많이 재배되는 품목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어, 수급 동향과 전망에서 첫 번째 산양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어, 산양삼은 이제 종명이 인삼으로 동일하게 우리가 밭에서 재배되는 인삼과 동일하게 사용이 되고요. 학명도 마찬가지 파낙스 진생으로 동일하게 사용이 됩니다. 하지만 산양삼은 아시다시피 앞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산림청에서 특별관리 임산물로 지금 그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농약과 화학비료가 일체 사용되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품질관리를 통해서 합격증을 발부받아야지만 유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포는 이제 산양삼이 반음지성 식물이기 때문에 기온이 낮고 습하며 그늘진 곳에서 주로 자생하고 있습니다. 약리 성분인, 어, 진세노사이드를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약리 효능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용 부위는 최근에 그 식약처의 식품의 기준 및 규격이 일부 개정되면서 작년부터 그 파란색으로 이제 표시해 놓은 줄기까지 전초를 이제 식용이 가능하도록 법이 이제 개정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전초를 사용, 어, 섭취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효능 효과로는 저희 과학원에서 이제 과학적인 연구 결과를 통해서 항염증, 항비만, 비알코올성 지방간 억제, 항암, 백신 보조제 활성, 그리고 근력 개선 활성 등을, 어, 연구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주산지는 지금 강원도 평창, 홍천, 그리고 경남 함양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산양삼의 생산 동향입니다. 이십삼 년에 그 산양삼 사-, 생산액은 육백이십팔억으로 기록되어 있고요. 이것은 이십이 년 육백일억 원 대비해서 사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한 네, 결과입니다. 그리고 생산량은, 어, 이백오십사 톤으로 이십이 년 대비 약 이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한 바 있습니다. 지역별 생산량을 좀 살펴보면요. 앞에서 주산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강원도가 백이십팔 톤으로 가장 많이 생산이 되고 있었고, 그 다음으로는 경남 이십오 톤, 그리고 경북 이십사 톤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소비 동향을 살펴보면요. 왼쪽에 보시는 그래프에서 제가 삼 년근부터 이제 가격 단가를 이제 넣어놨는데요. 그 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매년 그렇게 되고 있는데 칠 년근부터 격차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간 재배 후에 수확된 상품일수록 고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어, 소비량은 이십 년도에 백, 어, 백육십 톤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 이백육십 톤으로, 어, 그간에 사 년간에 한 육십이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고요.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에는 전, 전년 대비해서 이십이 퍼센트 각각 삼십이 퍼센트가 증가하였으나 이십삼 년에는 전년도 대비해서 일 퍼센트 미만으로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소비 유형을 봤을 때 산양삼은 오프라인 형태로 한 팔십 점 육 퍼센트가 연중 소비되고 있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유통 동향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수출량으로 봤을 때 이십이 년에는 육 점 오 톤, 그리고 이십삼 년에는 이십이 점 육 톤으로, 어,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고요. 수입량은 이십이 년도에 십 점 오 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육 점 구 톤에서 삼십사 점 삼 퍼센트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어, 지금 산양삼은 에이치에스 코드가 다섯 개가 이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제가 유통 동향을 이제 조사하면서 현안과 추진 사항을 살펴봤을 때 이제 산양삼이 인삼과 혼용해서 사용되는 에이치에스 코드로 그 수치 정량화가 좀 어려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산양삼 가공품 코드 신설을 지금 산림청 임업수출 교역팀에서 추진을 하고 있고요. 수입 물량은 존재하지만 우리 지금 제도상에 그 산양삼 수입품도 그 품질관리 제도를 좀 받게끔 되어 있는데 이 품질관리 제도에 참여한 그 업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작년에 수입 농산물 품-, 어, 유통 이력 관리에 그 산양삼 신규 추가를 통해서 고시 개정을 통해서 이를 조금 단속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소비시장 의 불법 유통 단속을 위해서 특별사법경찰 직무법에 산양삼 불법 유통 단속 가능으로 지금 제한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수급 전망입니다. 그 생산량은 안정적인 증가 추세가 전망이 되고요. 정책과 제도적으로는 특별관리 임산물 품질관리 제도가 계속적으로 개선, 개선이 되고 있고, 어, 불법 유통 단속 강화를 위해서 고시 개정을 계속적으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 대량 생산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서 공공채종단지의 환경을 개선하고, 그리고 재배 기술을 고도화하고, 또 이를 통해 이제 민간 교육을 확대 운영하고자 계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소비량은, 소비량 또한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는데요. 산림청과 지자체 유통센터 설립과 운영, 그리고 지역 특산품의 홍보 강화와 지역 축제 판매량이 증가함에 따라서, 어, 계속적으로 소비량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추출물 활용 기술 개발과 기술 이전으로 생산물량 수요 업체가 확대됨에 따라서 네, 이렇게 저희가 전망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유통량은 이제 수출량이 지속적으로 지금까지도 현재 증가하고 있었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어, 기대됩니다. 어, 국내 가공제품 산업체들의 외국 진출이 증가하고 있고 해외 바이어 유치 및 수출 협의회 발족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계속적으로 수출을 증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요. 수입 산양삼 품질 관리 제도를 개선하고 그리고 검역 시스템 개발과 협업을 통해서 품질 관리를 강화해서 수입량을 이렇게 소폭 감소하는 것으로, 어, 전망해 봤습니다. 다음은 당귀입니다. 지금 산림청의 그 임산물 소득지원 대상 품목에는 이제 당귀라는 표현으로 단어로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약재로 주로 쓰는 참당귀를 제가 여기에서는 다뤘고요.
어, 생약명은 당귀, 뭉귀, 대근, 건기라고 표현을 하고 분포는 전국적으로 분포를 하지만 지금 주산지는 맨 아래 보시는 것처럼 충북 제천과 강원도 평창 등이 있습니다. 어, 주로 당귀는 이제 항암, 해열 진통, 보혈, 장기 기능 강화, 그리고 여성 부인병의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귀의 생산 동향입니다. 그 생산량은 십구 년도에 천오백 톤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 천오백오십칠 톤으로 그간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증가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생산액은 십구 년에 이천사백칠십이억 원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 이천팔백오십사억 원으로 한 십오 퍼센트 증가한 경향을 보였고요. 소비량 또한 이십삼 년에는 이제 그 이십 년도에 비해서 십구 퍼센트가 증가한 천구백사십 톤이 네, 증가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유통 동향에서는 이제 생산지의 가격 최고치는 이십삼 년도에 어, 만 사천 원꼴로 어, 기록되었었는데요. 십구 년에는 최저치인 오천 원꼴로 킬로그램당 이제 단가가 정해져 왔었고, 그리고 월 평균 시장 가격은 최고치가 구월인데, 어, 천, 어, 만 이천 원, 킬로그램당 만 이천 원, 그리고 최저치는 오월에 이제 오천사백 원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수출입 동향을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 이제 십칠 점 삼 톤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 구 톤으로 한 약 오십 퍼센트가 감소한 것으로, 어, 확인되었습니다. 또 수입은, 어, 이십 년도에 백이십 톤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 삼백구십일 톤으로 한 이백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어, 조사가 되었습니다. 수급 전망입니다. 어, 당귀의 생산량은 소폭 감소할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기후변화와 이상기상에 따른 최종 수확량과 품질의 변화가 예, 가장 큰 영향이고요. 이 참당귀 그리고 앞으로 말씀드릴 천궁 같은 경우는 이제 서늘한 지역에서 주로 재배되기 때문에 강원도 산간 지역에서 많이 재배가 되는데, 이런 기후변화, 고온, 그리고 이상기상, 뭐 갑자기 우박이 내린다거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수확량이 현저히 이제 감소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따라서 그러한 것들이 최종 수확량과 품질의 변화를 일으켜서 좀 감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계약 재배를 통해서 생산 기준이 설정이 됩니다. 그 주로 지금 한국 콜마나 케이티엔지 같은 곳에서 참당귀를 계약 재배해서 일 년의 생산량을 추산을 하는데요. 그렇게 이제 기업체에서 얼만큼 계약 재배를 하느냐에 따라서 물량 변동이 크게 작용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소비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제가 작년에도 동일하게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참당귀 같은 경우는 거의 약재의 기본 베이스, 감초와 같이 기본 베이스로 지금 가지고 있는 원료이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 원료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기업을 주도로 한 계약 재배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기, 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소비량이 계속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이제 우리 국내에서 재배되는 그 재배량이 수출로 이어지기는 좀 어렵고요. 그리고 수출량, 수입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업체에서 이상기상이나 이제 기후변화 같은 그것 때문에 이제 본인들이 원하는 수확량이 맞춰지지 않으면 그것들을 수입 물량으로 좀 대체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이제 지속적으로 조금씩 증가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천궁입니다. 천궁도 아, 당귀와 마찬가지로 지금 임산물 지원 대상 품목에 그 천궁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요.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토천궁과 일천궁 두 가지 종류가 있고 학명도 다르게 씁니다. 하지만 제가, 어, 이 자료에서 이제 다룬 것은 토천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천궁도 마찬가지로 성, 어, 서늘한 산간 지역에서 재배가 되고 있고요. 뿌리 줄기와 잎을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주산지는 경북 영양과 지금 강원, 어, 강원 평창을 둘 수가 있습니다. 천궁의 생산 동향입니다. 생산량은 이십이 년도에 천삼십삼 톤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 구백오십이 톤으로 전년 대비, 어, 약 칠 점 팔 퍼센트 정도 감소한 경향을 보였습니다. 또 생산액도 이십이 년에는 이백이십이억 원이었던 것이 이제 이십삼 년에는 이백삼십억 원으로, 어, 약 사 점 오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 경북과 강원도 두 지역에서 천궁 생산량이 한 구십팔 퍼센트가, 우리 국내에 있는 천궁 생산량의 구십팔 퍼센트가 이 두 개 지역에서 다 나오기 때문에요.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참 당귀를 말씀드린 것처럼 이 두 지역에서만 주로 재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후변화와 이상기상에 따른 생산량 변화를 좀 주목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천궁의 소비 동향입니다. 가격 동향을 살펴보면 그, 어, 이천십팔 년부터 최근 육 년간 육백 그램당 한 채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평균 시장 가격은 이십이 년도에 팔천 원 꼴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 어, 만 천 원으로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월별 가격 동향에서도 수확 시기인 시월 이후에 물량이 증가함에도 그 시장 수요가 유지되면서 가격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거나 상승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수출입 동향에서도 이십 년도에는 수출이 십오 점 육칠 톤이었던 것이 어, 이십삼 년에는 팔 점 팔구 톤으로, 어, 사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고요. 수입, 어, 관련해서도 이십 년에는 백이십이 톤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는 삼백구십오 톤으로 한 이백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 천궁에 대한 이제 그 전망은 이제 따로 슬라이드를 만들진 않았는데요. 왜냐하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당귀와 마찬가지로 이런 기후변화와 이상기상 그리고 계약재배에 마찬가지로 천궁도 계약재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 당귀와 동일한 그런 그 전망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두릅입니다. 두릅나무는 지금, 어, 임산물 소득지원 대상 품목의 산나물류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두릅나무, 어, 종명은 두릅나무고요. 이용 부위는 어린 순, 뿌리, 줄기, 열매, 가시가 되겠습니다. 어, 주산지는 그 강원도 정선, 전북 순창, 경남 통영 등이 있고요. 어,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유사 명칭으로 이제 참두릅이라고 표현하시는 것이 이제 두릅나무 순, 개두릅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음나무 순, 뭐 땅두릅은 독활이라고 어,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그 임산물 재해보험 대상 품목으로 이 두릅나무가 포함되면서 또 각광을 받고 있는 산나물류입니다. 어, 생산 동향입니다. 생산량이 이십이 년에는 천육백사십사 톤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는 이천 톤으로 전년 대비 이십삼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고요. 생산액은 이십이 년도에 이백육십칠억 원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 삼백삼십이억 원으로 이십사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산지 중에서도 그 전북 순창과 경남 통영에서 전체 우리 국내 두릅 생산량의 오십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소비 동향입니다. 어, 최근 육 년간 소비량, 두릅나무의 그 소비량은 이십이 년에 천육백사십 톤이었던 것이 이십삼 년에 이천사십 톤으로 이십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가격 동향을 살펴보면, 어, 킬로그램당 평균 시장 가격이 이십삼 년에는 만 오천구백오십구 원, 이십사 년 최근이죠. 어, 천칠백, 아, 만 칠천오 원으로 킬로그램당 가장, 가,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어, 유통 동향입니다. 어, 왼쪽에 그 그리, 그래프를 보시는 것처럼 그 수출 동향이 이십이 년까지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다가요. 이십삼 년부터는 그 지난해 칠백사십이 킬로그램, 전년 대비 이백육십칠 퍼센트 수출량이 증가를 했고요. 생산량은 이천 톤 내외 수준을 유지하는, 어, 추세를 계속적으로 앞으로 보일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통계를 돌려서 나온 통계치고 지금 그 과수 화상병 대체 품목으로 몇 년 전부터 이제 두릅나무를 계속적으로 산림청에서 권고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두릅 생산량이 좀 더 늘어날 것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종합 고찰입니다. 주요 약용 작물별 생산량 변, 현황입니다. 최근 오 년간 이렇게 전반적인 이제 가장 대표적인 품목 다섯 개의 품목들이 점점 이제 생산량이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어, 일 순위가 작약, 당귀, 천궁, 지황, 천마, 황기로 이제 농림부에서는 통계를 냈고요. 대표적 품목이 전반적으로 재배 면적, 생산량, 생산액, 그리고 수출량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이것은 앞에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상기후로 인한 생산량 변화와 저가 수입 물량 점유율이 증가하는 이유일 텐데요. 따라서 우리 이제 국내에서는 건강기능식품과 의약품 원료 소재 활용 방안을 계속적으로 마련을 하고 이것을 지원할 수 있는 제도적인 그런 기반을 계속 만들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어, 준비한 발표 자료는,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